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사 장 시작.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회복될 성전의 충만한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또 환상을 보는데 순금 등잔대가 있고 그 등잔대 위에 일곱 등잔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오른쪽 왼쪽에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그 환상을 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하나하나 보죠. 순금 등잔대와 등잔은 원래 어디에 있는 물건입니까? 성소에 있는 물건이죠. 그것들이 순금으로 만들어진 이유는 그만큼 정결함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곱 개의 등잔이 있다는 것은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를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앞으로 회복될 성전에서 드려질 예배는 완전하고 정결한 예배가 될 것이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감람나무가 있는 것은 그 등잔의 기름을 감람나무 기름으로 채울 것을, 열매의 기름으로 채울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충만한 은혜의 예배가 드려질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원하는 것은 충만한 예배라는 겁니다. 그런 예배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성도님들, 우리 삶에 예배가 가장 우선이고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 충만한 예배가 내 열심과 내 힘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육 절을 내려가 보시죠. 육 절에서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은혜만이 그 예배를 풍성하게 채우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의 열심과 그리고 그 예배를 소망하는 사람의 열정은 기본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배 가운데 내가 찬양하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하는데 사람의 열심으로만 하면 메마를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무엇인가 내가 열심을 내서 한 것 같은데 내 안에 울림이 없고 내 안에 채워짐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정 갈망해야 하는 것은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겁니다. 믿습니까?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 만지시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로서 정말 바라는 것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느껴지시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정말 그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들어설 때부터 성령님이 내 마음을 압도하시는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우리가 앉아서 기도를 준비하는 그 순간부터 성령님이 그 영혼의 깊은 곳까지 만지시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어디서도 드려질 수 없는 천국의 예배를 우리가 이 땅에서 맛볼 수 있기를 정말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서 그래서 비슷한 표현하죠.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셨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신이 성령님 아닙니까? 성소의 물건을 지을 때 하나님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을 특별하게 지명하십니다. 아마도 그가 재능이 있었겠죠. 그런데 특별히 그를 지명해서 성전의 여러 가지 도구를 만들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하셔요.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도 만들 능력이 있었겠죠. 하나님, 하지만 성소의 물건은 사람의 열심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충만한 은혜가 곁들여져야 그의 수고는 뒤로 사라지고 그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내 힘과 내 열심으로 섬기려고만 하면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금방 지치기도 하고 그 열심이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덮여졌을 때 열심을 내면 낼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그런 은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수고는 뒤로 숨겨지고 하나님의 은혜만 드러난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그래서 열심히, 내 열심히 앞서려 할 때 오늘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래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힘과 열심으로만 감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 기도하는 겁니다. 만약 내 힘으로 잘 안 되는 무엇이 있다면 오히려 저는 그것이 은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더 붙잡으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오늘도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셔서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스룹바벨을 통해 짓기 시작한 성전을 그를 통해 끝까지 마치기를 원하십니다. 아마도 아직 성전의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완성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부분까지 완벽하게 다 마치기를 원하셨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일과 성전에서의 일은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의 일은 작은 일이 결코 없습니다. 다 소중한 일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열심이 스룹바벨로 하여금 끝까지 성전 공사를 완성하게끔 하십니다. 이것은 그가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그를 그렇게 만드신 겁니다. 우리 구 절로 내려가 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구 절 말씀 시작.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굳이 다른 사람 사용하지 않고 성전의 기초를 놓은 스룹바벨을 끝까지 사용하셔서 성전 공사를 완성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왜냐? 그렇다면 나를 택하신 하나님이 나도 그렇게 끝까지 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축복입니다. 정말 그렇게 믿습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쓰일 수 있다면 그건 축복입니다. 이것은 내 능력과는 상관없습니다. 성도님들, 내가 능력이 많아서 하나님의 일 쓰임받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배울 것은 끝까지 무슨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께서 계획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과 신실하심이 우리를 이 구원의 자리까지 이끄신 겁니다. 믿습니까? 아멘. 바라기는 성도님들, 내 삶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열심 믿으시고 우리는 그저 기뻐하며 다 맡기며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의 일은 결코 작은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귀한 일입니다. 다 소중한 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작게 보이는 그 일이라도 나에게 맡겨주옵소서. 순종하겠습니다. 감사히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을 때 네가 그때그때 이 땅에서 이런 일을 하였구나 라고 칭찬받는 그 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 칭찬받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을 것을 소망하며 지금 나의 일을 묵묵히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스룹바벨을 끝까지 쓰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옵소서. 지금까지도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되셔서 내 삶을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세밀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